산다고 다 사는 게 아닙니다. 살 수 있게 하셔야 살 수가 있습니다. 더 분명하게 말한다면 살 수 있도록 살 수 있게 하셔야 살 수 있는 생명입니다. 감염병 팬데믹 연구의 세계적인 권위자 중 한 사람인 조나 마제트, 미 유씨 데이비스 감염병학 교수입니다. 그는 이렇게 말한 일이 있습니다. 코로나 사태로 얻은 교훈을 잊는다면 더 치명적인 팬데믹이 언제든지 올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. 그는 계속해서 사람과 동물이 걸릴 수 있는 인수공통 전염병 중 위험한 바이러스 오십만 종 중 인간이 밝혀낸 것은 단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 백신 치료제 개발은 분명 의미 있는 성과지만 이는 상처에 밴드 붙이는 수준에 불과하다면서 각국이 코로나 피해에게 이 퍼센트만 투자해 십 년간 숲 보존 사업을 벌인다면 미래 감염의 사십 퍼센트는 낮출 수 있다고 지적하면서 생태환경의 심각성을 팬데믹과 함께 언급한 일이 있습니다. 우리가 아무리 잘 산다고 해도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인 먹을 양식을 허락지 아니하시면 생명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생명만큼은 생명의 떡을 먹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. 일용할 양식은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바로 생명의 양식입니다. 이 생명의 양식을 허락하시는 분 앞에 허락하신 생명의 양식이 아니면 생명 보존은 불가능합니다. 먹을 수 있게 하셨을 때 먹을 수 있게 하신 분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먹을 수 없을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. 아, 일용할 양식에 대한 감사는 해야 하는 감사가 아니라 반드시 감사할 수 있을 그때만이 그 일용할 양식을 계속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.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그냥 하신 말씀만은 아닙니다. 일용할 양식은 생명의 양식입니다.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.